수 있는 건지를 전혀 모르겠는데. 맨 처음에 여기 오른쪽 위로 와서 여기서부터 만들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 이상 되면 아, 이렇게 한 칸만 넓혀보자. 한 칸만. 아, 이거 만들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풀렸는데? 됐다! 타! 이렇게 해줘야만 돼. 여기 자리 빼고는 가스를 채취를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됐는데, 아, 여기도 이렇게, 아, 근데 저 별 상관없겠다. 이게 반칸이라서 이거 반칸 넓어진다고 뭐 더 좋은 건 없거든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얘네를, 얘네를 죽일 때마다 이게 자꾸 지원군이 점점 나오는데 그러다가 저글링이 나온단 말이야. 이 테크 트리를 올려야 되나? 테크 트리를? 포토 캐논 한 하나만 두고 테크 트리를 올려서 이제 고테크 유닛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초반에는 방법이 없죠? 일단 포토 캐논 빼고는 방법이 없으니까. 뭐야 이거? 어. 음... 이게 공격력은 포토 캐논이 좀 압도적이니까, 그러면 이게 나중에 저글링이 이제 포토 캐논을 다 미친듯이 부순단 말이야. 그럼 저글링을 버틸 만한 유닛을 뽑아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게이트웨이 하나 지어가지고서 그 테크를 뭐 어디서 올려야 되는 거냐 이거 진짜. 돈을 되게 천천히 천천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얘네 한 마리만 두고 내가 나가면 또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깰 수 있을까? 영역을 진짜 크게 넓힌다면 괜찮을 수도 있어. 영역을 진짜 크게 넓힌다면 용기를 내서 한번 영역을 크게 넓혀봐. 일단 포토 캐논 하나를 지은 뒤부터 게임이 시작되니까 됐어. 어어어, 이거 가스를 좀 캐주는 그 일꾼도 만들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어차피 이거 조금 있다가 이거 만들면 이제 넥서스는 그냥 부셔도 되거든요. 포토 캐논 딱 두 개까지 만들까? 이게 영역을 넓힐 거면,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게임이 너무 어려운데. 요거 다음 다음에 저글링 나오거든요. 다음 다음에 여기서 울트라 한 마리 죽으면 그냥 넥서스 부숩시다. 넥서스 필요 없어요. 됐어. 필요 없어 이제. 아, 넥서스가 있어야 저걸 만들 수 있구나. 아이 치. 어차피 넥서스 공짜니까 괜찮아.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테크를 올려봅시다.
테크를 올리면 그래도 뭔가 좋은 게 있지 않을까? zealot이 이십 원이야? 얘 센 거냐? 야, 이씨. 야, 미쳤네. zealot으로 택도 없는데? 저글링은 잘 잡겠네, zergling. Dragoon이 없네. 야, 이거 Dark Templar가 먹힐까? Dark Templar가 먹힐까? 야, 가스 캐도 되겠다. 그래, 가스를 천천히 이렇게 쓰다 보면 깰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Dark Templar 갖다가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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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싹 다 막아버리면 애들이 못 들어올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러면 잠깐만, 이거 만들고 마우스 라이브러리. 와, 백 원? 괜찮아요 이거. 야, 개피인 애들만 죽여. 저기 저기, 저기 개피인 애들만 죽여. 이렇게. 이거 probe가 나가면 죽을 것 같은데. Dark Templar 인식을 하는지 봅시다. 가스 오십 원. 뭐야? 이게 뭐야? 아, 이씨. 쓰레기잖아. 아, 얘 들어가지도 못해요. 아이, 미친. 나 얘 때리기까지 하는데? 아, 어이가 없네. 야, 이것도 여기서 나와? 아, 나 이 무슨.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 미치겠네, 이거. 야, 이거 zealot을 뽑는 게 낫겠는데? 아, 왜 저 가운데서 나오냐? 야, dragoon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데? 야, 이거 저글링에서 무조건 죽어, 이거. 이러면. 영역을 넓히려고 하면 바로 인식을 해버리는데? 나가려고 하면? 어어어. 아, 범위를 넓혀야 되는데. 어! 와, 씨. 야, 포토 캐논 하나만 두고 이거. 야, 튀어, 튀어. 얘 또 Angry Cat이에요, Angry Cat.
이거 다 잡아도 가스가 얼마 안 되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중에 공중 유닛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육삼십팔, 육사이십사, 육오삼십, 다섯 마리? 일단 얘로 저글링을 막아야 되겠다. 아! 개빡칠 뻔했네. 일단 zealot을 만듭시다. 나중에 저글링을 위해서. 이거 좀 잡다 보면 이제 저글링 나오거든요. 얘 zealot이 좀 세니까 한 부대. 이 정도면은 저글링 막을 수 있을 거야. 저글링 대기한다. 괜찮을까? 불안하네. 포토 두 개 더. 야야야, 안돼. 끼면 안돼. 좋아 좋아 좋아. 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러면 이제 킬수가 좀 빨리 올라서 저글링이 그냥 좀 빨리 나올 거예요. 일단 홀드 해두고. 하나, 둘, 셋, 넷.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저글링 나와요. 저글링이 문제야, 저글링이. 얘 다 죽으면 이거 나가서 좀 사냥해도 되겠는데? 나가자. 와, 얘 개센데요? 맞짱 떠서는 못 이기나? 저글링 졸라 많은데? 야, 저글링이 안 죽어. 됐나? 와, 저글링 개세다. 아, 저글링 더 있네. 아, 이씨. 저글링이 너무 많아. 아, 이씨. 안 돼. 좀 악착같이 버티는 건데, 이건. 아, 저글링 아직도 있어. 아, 씨. 어차피 테크는 안 올리고, 뭐, zealot만 만들 거니까 상관도 없긴 한데.
영역을 넓힐 수가 없네. 야, 이거 가서 영역 넓힐 수 있을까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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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기다려봐. 와, 이거 안되겠다. 이거 인식하는 거 봐. 어, 야, 바로 인식하네. 이거 안되겠네. 와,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냥 포토를 만듭시다. 야! 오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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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zealot만 좀 많이 뽑아주자. zealot만. 이게 zealot으로 막아야 되겠어 이거. 야, 이거 공업이 있네? 야, 공업 얼마 늘어나지도 않아요. 얘 공격을 막 칠십 막 이렇게 되는데? 아, 뭐야 이거 쓰레기잖아. 아, 업그레이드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이 참. 아, 얘 공격력이 막 이렇게 막 많은데 뭐 한 대를 더 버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야, 포토캐논 딜이 칠백인데도 뮤탈 나오네? 야, 이거 어떻게 안 되는데? 이거 못 깨는데요 이거는? 야, 이건 깰 수 있는 맵이 아니야. 야, 이걸 버텼다고? 나 버텼는데? 아, 이걸 버텼어 나! 내 가스 다 썼다. 아, 잠깐만, 이거 너는 그냥 이 안에 숨어있어. 야, 밖에서 유닛 뽑는 거는 쓰레기네. 아, 내가 이거 하이템플러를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이거 가스 낭비했다. 야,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zealot으로 맷집을 해줘야 되네. zealot이 맷집이네. 좋아, 네가 이제 공사를 적절하게 해주고. 너가 이제 여기서 맷집을 해주는 거지.
아니, 자리가 왜 이래 이거. 저 아까스 어느 정도 복구했고. 야, 저 안으로 못 들어가 있어 너? 어, 뭐하냐? 뭐야? 나 깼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뭐야, 나 깼나 본데?
내 목숨을 라이어에.
뭐야, 캣 you win. 뭐야, 깼어! 이거 혼자 깨기 되게 어렵다 그랬는데? 되게 우연히 깼는데? 한 번에 깨버렸네? 역시 게임 고수.